찬양하고서 돌아갈 때에 아니하시고 우리 주님 함께 계셔서 죽지 않게 도와주소서. 고요한 밤에 주의 자녀들 지켜주소서. 죄악된 밤과 낮이 없으니 영원한 평안 내려주소서. 평안 주시고 근심할 때에 위로하시고 세상에 수고 한 후에 평안하시 하소서.
에베소서 4장 20절부터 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아멘.
우리가 예배 생활에 있어서 보는 것도 중요하고 말씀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요. 초대 교회 시대에는 우리가 보는 이런 성경책이 없었습니다. 성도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대부분 들음으로 자랐습니다. 그 들음을 말을 듣고 또 그 말을 전달합니다. 오늘날은 한마디 듣고 자기 의견과 생각을 갖다가 한 보따리 넣어갖고 전달하다 보니까 변질이 되는데, 옛날에는 구전시대는 똑 그대로 전달해야 돼요. 말씀을 전할 때는요. 그게 이제 구전 성경. 예, 이제 성문 성경은 종이에 적어서 기록된 이제 성경이죠. 이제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자, 그러면 듣고 가르침을 받은 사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욕심만큼 사람을 유혹하는 게 없어요. 그 유혹의 욕심이죠. 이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그냥 가지고 있으면은 이 사람은 천사의 말을 들어도 주님의 말을 들어도 새 사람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옛사람을 벗어버릴 줄 알아야 돼요. 벗어버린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성장함으로 벗겨지는 거예요. 씨앗을 심으면요, 그 안에 있는 것이 자라니까 그 껍데기를 벗겨지는 거예요. 터져서 나와서. 고추 같은 거 심어놓으면 고추가 그냥 안 나와요. 쭉 나오는데 그 고추 위에는 내 껍데기 있지요. 고추씨 그거 껍데기가 되는 거죠. 그거 덮어 쓰고 나오고, 콩도 콩껍질 덮어 쓰고 나오고, 그 이제 그렇게 해서 그걸 벗겨야 되는데 그 욕심, 예수를 믿어도 그 옛사람의 욕심, 자기 자존심, 습관과 버릇, 자기 판단과 의견, 그 옛사람의 소욕들요 얼마나 강한지. 예. 이 벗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23절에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돼야만이 벗을 수 있다는 거죠. 심령이 새롭게 되지 않으면 벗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기 위하여 옛것을 벗는 생활해야 됩니다. 이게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일주일 가도 회개 한마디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대부분 심령이 잡초들이죠. 일주일 동안 양치질 한 번도 안 합니까? 그럼 병드는 사람이에요. 이빨 썩고 빠질 사람들이고. 우리의 외적 행위는요, 육신적인 것도 추하면 병들지, 영혼도 가꾸지 않으면요, 영혼 정신 자세가 병든 거예요. 내 속에 그리스도 안으로서의 성장, 거듭나고 성장함으로써 그리스도 안으로 성장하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영의 공급으로 성장하는 겁니다. 아기가 성장하는 거는요, 반드시 먹어야 성장하는 겁니다. 우리 영적인 속사람이, 새사람이 성장하는 것은 은혜와 진리로 말씀을 먹어야 돼요. 자기 멋대로 뭘 만들어 가지고 그것이 진리이냐 하는 그 다 이단에 비슷한 것들이에요. 그것들은요. 말씀도 변질되어 있고 자기 합리화를 시키는 이 병든 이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그래서 자기가 병들은 줄 몰라요. 간이 썩어도 아픈 줄 모르듯이.
그리스도 안으로 성장함으로써 우리는 차츰차츰 옛 사회생활을 벗어야 됩니다. 옛 사회생활을 벗고 새로운 공동체 생활, 새 사람의 생활, 이게 교회 생활이에요. 근데 옛 사람을 안 벗으면요, 장로교회는 장로교의 옛 습관과 버릇을 갖고 있고, 신비주의자들은 신비주의의 습관과 버릇을 가지고 있고, 종교의 참된 본질은 아니에요. 그런 무리 속에 있다가 보니까 그렇게 길들여지고 그렇게 각인되어서 세뇌되어 있어서 그게 참된 신앙생활인 것처럼 착각을 하고 살아요. 옛사람의 생활을 벗고 새로운 공동체 생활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이거는 새 사람을 입을 때만이, 예? 신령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십자가 달아놓고 육적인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그건 인간의 모임이죠. 성령이 운행하지 않고 영이 역사하지 않는 곳에 찬송을 부르고 뭐 한들 옛 사람을 벗지 않고 냄새를 푹푹 풍기고 있어 보세요. 무슨 은혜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새 사람의 성장함에 따라 우리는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인격으로 취하는 겁니다. 못된 버릇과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서 변명을 댑니다. 아, 내 성격은 못 버린다고. 타고난 거대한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게 변화되지 않는다면은 그건 옛사람이에요. 종교인일 뿐이지 영의 사람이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영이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자랄수록, 새 사람이 자랄수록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인격이 그리스도화가 되어야 되는 거죠. 성장은 우리가 성장되려고 하면 무엇이 더 중요한 줄 아세요? 변화되려고 하면 무엇이 더 중요한 줄 아세요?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하나님을 저희들은 가장 잘 섬긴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들은 변화되지 않아요. 성장되지도 않고 오히려 마귀화가 되었어요.
그러면 누가 천국의 백성으로 성장됩니까? 비록 잘 몰라서 옛사람을 따라 살았을지라도 그 대표적인 사람 삭개오 아니요. 주님을 자기 집에 모시죠. 모시니까 변화가 버려요. 어떤 인생을 살았을지라도 예수님을 자기 마음에, 예수님이 내 속에 자기의 거처를 갖게끔 만들어 드려야 돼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거처인 그분의 집을 우리 안에 짓는다면 분명히 변화가 오는 거죠. 삭개오 같은. 그런데 우리는 주님이 내 속에 그분의 거처를 만들어 드릴 기회를 드리지 않아요. 예를 들어 우리 청소를 한다든가, 그렇죠? 어떤 일을 할 때 10분 만에 되지고 그래요? 집이 클수록 일거리가 많아지고 음식을 해가지고 먹으려고 하면 그게 1분 만에 되지는 거 아니잖아요. 갖추고 준비하는 기간이 있지요. 주일날 한번 예배 딱 드린다고 그게 뭐 변화가 되고 그런 줄 아니잖아요. 주께 드리는 주님이 내 속에 와서 작업하여 하늘의 집을 그분의 거처를 만들어 드리는 시간과 기회를 드려야 된다고 말입니다. 근데 주일날 예배 한번 딱 드리면 그게 전부 끝이야. 주님께 드려지는 시간이 없어. 그러면서 감초는 뭐 목사, 권사, 집사, 장로 다 덮어 쓰고 있고 성전 꼭대기에서 명예를 취하는 도둑놈들이야. 그러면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들 아니요. 우리는요, 명예 도둑질 하면 안 돼요. 근데 얼마나 명예 도둑질 많이 하는 줄 아세요? 그렇죠? 이거 뭐, 좀 뭡니까? 뭐, 의원들 나오고, 뭐, 보면 막, 가짜 학위, 뭐, 가짜, 뭐, 논문, 뭐, 말할 수 없는 가짜들이, 그래가지고 권력을 잡고 앉아 있잖아요. 그 명예 도둑질한 거죠. 명예가 뭡니까? 명예가 좋을수록 사람의 영혼을 사로잡잖아요.
진짜일지라도, 그렇죠? 진짜일지라도, 예, 현실이 그리스도화 되지 아니한다면은 그거 역시 그리스도의 거처가 될 수가 없어요. 신앙생활은요, 그분의 집을 우리 안에 만들어 드리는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세요. 뭐 소를 사서니 밭을 사서니 장가를 가니 뭐 하지 무슨 장사를 하니 전부 바빠갖고 못 오잖아요. 우리는 그런 핑계는 당연한 걸로 생각해요. 살아갈라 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을지라도요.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할 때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오늘도 참 무익한 종입니다. 고백할 줄 알아야죠. 집도 없고 힘든 그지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에게 어느 부자가요, 빌라를 한 채 줘서요, 그 살라고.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예의상 그가 장사를 하든 무슨 직장을 다니든 주인에게 월세 전세 비용은 못 내더라도 감사를 나타내 줘야 되거든요. 맞죠? 그런데 가가지고 그 집을 자기 마음대로 뜯어 고쳐요. 막 자기 소욕에 맞게끔. 그러놓고 주인이 내가 이렇게 수고했는데 돈 안 준다고 불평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모순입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내가 가지고 살고 있으면서 주일날 조금 와서 봉사해놓고 내가 당연하게 내가 주님 앞에 축복받을 짓을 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사랑으로 베풀고 우리에게 손 벌리지 않았어요. 진리를 깨닫고 성숙하면 자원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교만이고 주권이래요. 그릇된 주권을 가지고, 그죠? 하나님 나라의 걸 도둑질하고 강도질하고 있으면서도 잘 모르고 살아요. 이거는요, 은혜의 깊이를 체험할 때 그때 깨달아지더라고요.
내가 옛날에는 하나님의 불평이 너무 많았다. 공짜로 주신 이 대지에 내가 살고 있으면서도 내 왜 복 안 주냐고. 나는 합당한 생활을 하지도 못하면서 왜 축복이 안 되냐고. 이렇게 하며 살았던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데 다시 말합니다. 신앙생활은 내 인격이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말미암아 옛사람이 벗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건축을 비유하면은 그분이 거처를 내 마음 안에 지어드리도록 해야 됩니다. 안 되질지라도 그분께 드려지는 시간이 필요해요. 야곱이 기도를 못할지라도 매달렸어요. 매달렸어. 밤새도록 매달렸어. 만일 우리가 지금 무슨 기간입니까? 고난절 기간이죠. 예. 특별히 새벽기도 못 나오더라도 집에서라도 시간 좀 내야 돼요. 힘들어도. 안 되면 이부자리를 펴놓고 엎드려, 무릎 꿇고 엎드려서 주님을 구하는 시간들을 해야 돼요. 새벽기도야 이건 뭐 한 시간 잠깐, 기도 자체는 얼마 하지도 못하지만은 주님이 내 마음을, 그렇죠? 심령에 그분의 거처를, 틀을 닦고 기초를 파고, 그분의 거처를 지어드릴 기회를 드려야 돼요. 그래서 구약의 칠제 절기처럼 신약의 교회 절기가 있는 거예요. 무시하지 마세요. 아무짝나 되는 거 아닙니다. 결국 그것을 무시하고 신앙이 바로 자란다? 거짓말이에요. 뿌리 없이 나무 잎사귀 피어지고 열매가 맺어질 수는 없는 거죠. 그냥 계속, 그죠? 가늘가늘하게 생명만 연장되어갖고 영이 죽어 있는 상태로 있는 것처럼 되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해도 그런 식으로 하면 다 망해. 그렇죠? 영은요, 영원한 본질의 세계를 추구하는 거고요. 우리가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는 것은 현실의 삶을 영위하는 거예요.
둘 다 필요하지만 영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뜻이에요. 영원한 본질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니까요. 오늘 우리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많은 교회들이 그분을 우리의 인격으로 삼지 못합니다. 아니, 내 속에 주인이 나지 뭐. 옛사람이란 말입니다. 옛사람은 세상과 짜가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거 짜가고 사는 것이 옛사람이란 말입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심령이 새롭게 되지 않는단 말이야. 의와 진리의 그 거룩은 그리스도가 내 인격이 되어주고 내 품성이 되어주고 나의 머리가 되어줘야 되는데 그런 시간을 주님께 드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종교생활은 오래 해도 그리스도 안에 참된 성장을 갖지를 못합니다. 다시 부탁합니다. 왜 저 구태연한, 그죠? 낡아 빠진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그걸 갖고 판단을 하고, 다시 말합니다. 참된 성장, 그분이 나의 인격 되어 주셔야 되고 머리 되어 주셔야 됩니다. 그분이 오셔서 내 심령에 개간해 줘야 됩니다. 그분이 오셔서 개간할 때요, 회개와 깨달음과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래야 그리스도 안에 생명 건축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참된 성장이란 말입니다. 도무지 통하지 않아요. 바리새인들처럼요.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오래된 아브라함의 전통을 믿고 혈통을 가지고 그들이 가진 토라를 외우고 안식일을 지키고 겉으로는 잘했는데 심령은 그리스도가 없었어요. 외적인 종교 행식은 전통을 따라 잘 지켜왔는데 그게 영이 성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우리 인격으로 삼으면 삼을수록 더욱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성장하게 됩니다. 성장함으로써 그 결과가 교회 생활의 풍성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 결과가.
내적 풍성이 안 되면요, 외적 형식이라도 가져야 돼요. 외적 형식은 콩깍지가요, 콩알을 만들려고 하면 껍데기가 먼저 만들어지는 이 외적 형식이에요. 껍데기가 만들어지면 외적 형식이라도 가지면 내용물이 채워질 기회를 얻는 거예요. 그것마저도 안 해요. 그래서 그러면서도 뭐 천당 만당 뭐 면류관 쓰고 왕노릇하고 참 한심해요. 그래서 내적 생명력이 부족하면 외적 형식이라도 교회 생활을 하세요. 예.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고 생명의 본질로 이끌어갈 수 있어요. 추우면요, 불 가까이라도 있으면 따뜻해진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만일에 여전히 쉽게 말해서 똥고집이죠. 똥고집. 자기 자존심. 자기 나름대로 채점을 해요. 이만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올바르다고. 거기 자아 기준, 세상 기준이죠. 다시 말합니다. 그런 관점은 결코 그리스도가 성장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그리스도가 성장하지 않는다면 온전한 교회 생활이라고 볼 수 없는 겁니다. 교회 생활의 실제와 실행은 100% 그리스도 안에 성장하는 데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옛사람의 고집과 판단과 관점과 사상을 가지고 세상과 짜가면서 간다면은 종교인은 됩니다마는 참 유감스럽습니다. 성전은요, 어떻게 세워진 장소입니까? 타작마당에 의해 세워진 장소예요. 반드시 가라지 먼저 거두어내어 불태지, 그죠? 그 다음에 쭉중이, 예? 키질해야. 키질하면 가벼운 쭉둥이는 환란의 바람에 날아가죠. 예, 지금 코로나 바람에 많이 날아가고 있죠. 환란의 바람에 날아가. 근데 알곡은 그럴수록 더 키 안으로 모여들어. 우리 어렸을 때 키질 많이 해봤잖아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은 예비야, 예비. 예비가 뭡니까? 진짜 다가올 환난을 준비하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 바람도 그죠? 쭉쟁이 짓을 하고 있고 있으면 되겠어요? 빨리 우리는 속사람을 채워야 돼. 알곡이 돼야 돼. 다시 말합니다. 오늘 하루도요, 크고 작은 일에 주의 이름을 불러보세요. 내 욕망이 탁 일어날 때 먼저 주님을 부르세요. 내 성질이 팍 나오려고 할 때 주여 내가 또 십자가가 없네요. 십자가는 자아를 처리하고 옛사람을 처리하는 거예요. 옛사람과 옛자아는요, 마귀 통로고 마귀가 세상의 왕인 사단이 임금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옛사람과 옛 성향과 기질이 처리받을수록 사탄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대한민국도 불온 사상이 없어져야, 그렇죠? 건전 사상이 일어나는 것처럼 똑같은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우리 인격으로 삼고 그분 안에 성장할 때 교회 생활이 우리 존재 안으로 조성되는 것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합당한 교회 생활이요. 이것이 다가올 하나님의 왕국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 외에는 다른 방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헛된 착각에 빠지지 말고 우리는 날마다 우리 현실의 본질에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가정생활, 직장생활, 사회생활 하면서 본질을 놓치면 안 돼요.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고난의 대속은 우리에게 부활의 새 사람을 가져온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